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현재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많은 인기를 자랑하는 가솔린 트림 중 오이공아이, 오삼공아이, 엠 오공아이, 육삼공아이 이렇게 네 가지 모델 할인을 준비해봤습니다. 수입차는 매달 입항되는 현황, 대리점 재고 현황에 따라 월초와 월말의 프로모션이 각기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월초 대비 재고가 쌓이며 프로모션은 상향되며 반대로 재고가 소수인 경우 프로모션은 유지 혹은 하향되기도 하죠. 오늘 준비한 모델들은 수요가 굉장히 많은 차량이며 고객 여러분들이 전국에 수없이 많고 많은 대리점에 모두 발품을 팔기란 한계가 있기에 전국 모든 대리점과 인프라 구축이 되어 있는 저희 몰카에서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오이공아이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공식 프로모션은 천만 원, 최대 천오십만 원까지 가능한 상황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딜러사별로 프로모션은 각기 다르며 오십만 원가량 정도 상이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오십만 원으로 진행 가능한 딜러사 같은 경우 재고가 여유 있는 상황은 아니니 트림별 옵션 유무 잘 확인하시어 진행 의사 있으신 분들은 연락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삼공아이 살펴보겠습니다. 오이공아이와 다르게 오삼공아이 같은 경우 전체적으로 재고는 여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적게는 천사백오십만 원에서 많게는 천오백만 원까지 프로모션이 제공되지만 재고가 여유 있는 상황이다 보니 월말에 추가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가량 정도 상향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 예상엔 다음 달 삼월달 분기 마감달이다 보니 오삼공아이를 보고 계신 분들은 다음 달 조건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보시는 것도 좋은 방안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엠 오공아이 고성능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수요가 많은 모델이라고는 볼 수 없지만 조건이 현재 워낙 높기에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현재 최대 프로모션은 이천사백만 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조건이 적은 곳은 이천만 원 혹은 이천백만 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엠 오공아이 같은 경우 수요가 없는 만큼 공급도 많은 상황이 아닌지라 프로모션이 여기서 더 높아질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 달이 분기 마감달이니만큼 백만 원가량 정도는 상향시켜주지 않을까 싶네요. 마지막으로 육삼공아이 살펴보겠습니다. 육삼공아이는 xDrive, 즉 모두 사륜구동이며 모두 천오백오십만 원의 동일한 프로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과거 대비 대폭 상향된 프로모션을 보여주고 있죠. 트림별 재고가 극소수의 모델과 여유있는 모델이 있기 때문에 재고 현황 잘 살피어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